안녕하십니까? 미래당 서울시장 보궐선거 입후보자 오태양입니다. 대한민국은 세계 10대 메가시티가 되었습니다. 거대하고 화려한 세계 명품 도시라고 하는 간판을 얻었습니다. 그러나 평범한 시민과 청년, 그리고 우리의 아이들의 삶은 불평등의 벼락으로 기울고 있다는 많은 이야기들이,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시민은 사라지고 서울만 남은 믿기 어려운 청사진과 허울만 남은 공약들이 이번 서울시장 재보궐선거를 앞두고 난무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특히 서울을 빚더미에 올려놓고 철저히 실패한 시장으로 기록되었던 10년 전 전직 서울시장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폭력국회로 대한민국을 세계적 망신거리로 만들었던 정말 부끄러운 전직 야당 대표의 서울시장 출마 이야기도 있습니다. 저는 그들에게 천만 서울 시민의 삶을 결코 맡겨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서울시장 선거는 시민의 삶을 위한 공론장이어야 하지 정권 교체의 정략적 수단으로 악용되거나 남용되어서는 결코 안 됩니다. 10년 시민운동과 평화운동에 한결같이 매진해왔으며 10년 청년 정치의 길을 개척하기 위해 혼신의 힘을 다해왔습니다. 저는 그저 평범한 시민이자 평범한 봉사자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자리에서 말씀드립니다. 서울 시민의 아바타가 되어 서울을 닮은 시민을 닮은 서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시민이 행복할 권리가 최우선인 시정을 한번 펼쳐 보이고 싶습니다. 천만 서울 시민의 삶과 이야기는 모두 다르지만 소중합니다. 그 각양각색의 시민 퍼즐들이 사회적 연대와 공존을 통해 하나가 되는 모자이크 서울을 디자인해 보겠습니다. 이곳 대한민국 서울을 태화할 수밖에 없는 공영도시가 아니라 행복도시, 균형도시, 협치도시, 평화도시, 그리고 기후도시로의 전환을 위한 초석을 놓는 서울시장이 되겠습니다. 오늘 서울시장 오태양은 천만 서울시민은 다 행복해도 괜찮아. 천만다행 10대 선언을 국민 여러분께 발표합니다. 첫째, 다양해도 괜찮아. 서울시청을 10손가락 10대 청장 제도로 개편하겠습니다. 둘째, 방 안 빼도 괜찮아. 백년살이 기본주택 10만 호를 공급하겠습니다. 셋째, 혼자여도 괜찮아. 반려가족 조례를 1인, 비혼, 반려동물을 위해 제정하겠습니다. 넷째, 걸어가도 괜찮아. 보행, 자전거, 반려길이 좋은 15분 도시로 서울을 만들겠습니다. 다섯째, 공짜여도 괜찮아. 서울시립대를 대한민국 최초의 서울무상 공유대학으로 확 바꾸겠습니다. 여섯째, 누구라도 괜찮아. 마음약방 심리치유센터를 서울 동네마다 설치하겠습니다. 일곱째, 실패해도 괜찮아. 청계의 창직, 날아라 백조기금을 조성하겠습니다. 여덟째, 멍 때려도 괜찮아. 청년 기본소득 마음껏 3년 예산을 도입하겠습니다. 아홉째, 탄소 제로 괜찮아. 서울형 기본소득 탄소세를 단계적으로 시행하겠습니다. 열째, 함께해도 괜찮아. 2032년 서울 평양 올림픽 오 피스 코리아를 추진하겠습니다.
오늘부터 1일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이 말은 제가 작년 총선 낙선 이후에 출퇴근 시민들과 골목시장 주민들께 드렸던 인사입니다. 오늘 서울시장 보궐선거 50일을 앞두고 다시 한번 운동화를 질끈 동여매겠습니다. 퍼즐 조각을 하나씩 맞추어가는 설레임과 꾸준함으로 시민을 닮은 서울을 매일매일 완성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적을 바라는 선거가 아니라 시민의 삶을 기억하고 서울의 변화를 기록하는 시민의 친구, 시민의 일기장 같은 오태양의 선거를 하겠습니다. 서울 시민 여러분, 서울 시민의 아바타 오태양과 함께 천만 서울 시민이 다 행복한, 그래서 오태양이 서울시장이 되어서 천만 다행이다, 이런 말이 나올 수 있는 천만다행 서울시장 오태양이 되어보겠습니다. 지지해 주시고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